아, 무서워. 미쳤어, 미쳤어. 이 길을 왜 온 거야? 아, 또 내려야 되겠다. 못 가겠다, 여기. 빡세다. 일단 살고 봐야 되겠어. 어? 어, 내가 살아야 되겠어. 우와, 이런 데인지 몰랐어. 아, 진짜.
타지는 못하고 끌고 내려오는 걸 봐라.
이게 더 빠르다. 어? 이게 더 빠르다. 아, 타고 내려올 자신이 없다. 무섭다. 이게 더 빠르다.
<laughs> 저게 더 빠르고 저게.
강정보 디아크 물문화관. 오늘은 강정보에서 라이딩 시작합니다. 아, 날씨가 좀 스산하게 추워.
자, 디아크 왔습니다.
디아크가 담기고 있네, 화면에. 날씨 좋잖아.
오늘은 여기서 출발해서 잠깐만 이렇게 여부도 여부재를 통해서 돌아서 팔달교 팔거천 따라서 그래요.
팔거천.
팔달교 갈 거예요. 그래서 우리 지금 62km.
아, 앞에 자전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구 도시철도 2호선 출발점. 성묘 갈 때 이렇게 갔는데.
육신사 들어가네요. 좀 더 늦게 꽃이 피면 더 예쁘겠지.
이거 배롱나무. 배롱나무. 배롱나무 꽃이 빨갛게 피면 예쁘지. 배롱나무. 육신사 구경하고 사진 한 카트 찍고 나갑니다.
어디로 뭔고? 한국농어촌공사 하빈저수지만 하빈저수지. 아, 예쁘다 그자.
하빈
아, 야, 강태공들 타고
어? 몰라.
대구 경북 영어마을 지납니다. 앞에 있네요. 와우, 잘 지어놨다 그자. 대구 경북이니까 뭐 전체 다 그리고 영남지방 최고의 영어마을이 뭐야지? 비행기도 있다 그자. 멋있다. 요 연못이겠지. 생태학 학습장이네. 들어가볼까? 지나갈까? 아, 들어가네. 절로 안에 지나간다.
일단 밖에서 이렇게 보고 가자. 예.
당신 찍어줄래요?
빨리 왔어야지.
아, 예. 아, 예, 예. 이야, 영어마을 지났는데 왜 힘들지, 봐.
진짜 힘들다.
<laughs>
와, 또 받아서 너무 힘들다.
어?
14% 아까.
14%?
땀 다 쏟았다.
Goodbye, see you again. 대구 경북 영어마을 학생 수련원. 현재 2시 43분. 이게 여부재 올라가는 길인 모양입니다. 저 멀리 슥슥슥 왼쪽으로 해서 넘어가겠죠 뭐. 아까 3.5km, 3.23km 남았는데 오늘 올라갈 거리 했는데 지금 한 2.5 정도 남았네요. 자, 여부재 임도 산악 MTB라는데 올라가 봅니다. 깍 올라가 봅니다. 오르고 또 오르면 못 오를 리 없건만 비포장이라서 사람이 임도라 하는구만. 아, 임도가 아니라 참 MTB라 그러는구만. 근데 로드도 뭐 자전거입니다. 자전거요. 비포장 가도 됩니다. 큰 자갈은 문제가 되겠지만. <laughs> 내면서 길을 잡아야 되고 그 멀리 보고 멀리. 오, 오라 멀리 보라니까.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웃어라 이제. 아, 여부재 절반 아치 싶은데요. 또 오, 멋있는 사람 내려온대. 파이팅. 안녕하세요.
아직도 이런 길이 더 남았어. 끝이 아니었어. 뭔가 익숙해진 것 같다. 뭔가 익숙해진 이 느낌. 아직도 이런 길이 더 남았어.
허허, 그런가벼.
끝이 아니었어.
그런가벼.
뭔가 익숙해진 것 같다.
이제 됐지 그래. 맞아, 초반에 그랬고 이제 익숙해졌어.
뭔가 익숙해진 이 느낌. 지금은 즐기고 있는 순간.
곧 못 들기겠지.
미쳤어, 미쳤어.
경사도 봐. 자, 마음 부지런히 바짝 먹고 페달링만 빨리 하면 돼.
네.
아이고, 이건 불가능하겠다. 자갈이 많아가
자갈이 많으니까.
미끄러진다.
32km
자갈이 많으니까 막 튕겨가지고 넘어질 것 같아.
남은 거리 38km. 1시간 48분 8초. 현재 속도 시간당 7.5km. 평균 속도 시간당 7.8km. 예상 시간 3시간 51분 32초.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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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어째 이런데. 네. 어쨌든 가고 있어요.
운동을 일시정지했습니다. 운동을 다시 시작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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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합니다.
운동을 일시정지했습니다.
내릴 것 같다.
운동을 다시 시작했습니다.
내린다. 아이고, 뭐 가져가도 끝이 없냐.
운동을 일시정지했습니다.
이름이 왜 여부재야? 여북하면 여부재야. 아, 이름이 여부재야. 여북하면 여부재야. 오죽하면. 와, 미쳤어, 미쳤어. 이 길을 왜 온 거야? 아, 또 내려야 되겠다. 못 가겠다, 여기. 빡세다. 일단 살고 봐야 되겠어. 어? 내가 살아야 되겠어. 우와.
이런 데인지 몰랐어. 아, 진짜. 이게 뭐냐고. 멋진 길 다 놔두고. 아, 끝까지 타고 가는 거 봐. 약 올라. 부럽다. 과연 끝이야? 나쁜 길 끝. 그럼 여전히 오르막은 남은 거야. 아,
하나도 더 조금
됐어.
금방 내리.
타봤자 금방 내릴 거야. 그냥 끌고 가. 내려봤자 또 돌무대기네. 세상에.
좀 잘해라.
아, 진짜 너무 폈다. 꽃은, 아, 설마 이 길 도로 내려오는 건 아니지? 어? 이 길 도로 내려오는 건 아니지?
힘들긴 당신입니다. 이만 올라왔으니까 반대쪽 이만큼 내려가겠지.
아, 무시라.
아, 힘들지.
하나 안 힘들어? 차 온다. 헐. 이 와중에 차까지 와.
이거 심천지 맞잖아.
어?
심천지 맞다.
어디가 신천지인데?
올라가면 심천지, 아까 그 멋이 심천지라고 이거야.
멋이 있긴 있었나?
넘어가 있어 밑에. 가자. 그래서 밥 먹을래?
그래서 밥 먹자. 양지 바르고 좋다.
좀 멋지다. 4시 8분 여부재 넘어가는 중간점에서 준비해온 식기니를 때우고 식사를 하고 남은 부분을 넘어갑니다. 동명 중고까지가 3.3km 남았다는 이정표가 있습니다.
탈 생각을 못하겠다. 내리니까.
<laughs> 그러니까 라이딩에 조금 희한하지.
내리니까 탈.
저 타이어는 25C, 에몬다는 25C, 도마니 나는 28C죠. 사이즈가 조금 여유가 있는 편. 와우, 저기 오토바이 부대 두 명이 딱 내려오고 있습니다. 저기가 정상인 듯. 아, 오토바이도 산악 오토바이네, 그지? 오토바이도 산악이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도전. 잘 타는데 테크닉이 부족해서 조금 번역을 어려움을 느끼죠. 스타트. 헤헤.
아파, 높아가지고 안 돼.
다시 다시 도전. 그래서 안 타면 못 타해봤다. 경사지다. 다 오기 빨리. 시킨 대로 해. 가면 더 심해. 요 돌 밟으면 되지. 그러면 요 돌. 그래. 왼쪽 넓은 길로 가. 왼쪽 넓은 길로. 좋은 길로. 세게 밟으면서 페달링 빨리 해야 돼. 페달링을 빨리 해야 돼. 페달링을 빨리. 그냥 일반 아스팔트 길에 시험시험하고 달라. 이거는 세게 밟으면 타이어 헛돈단 말이야. 그래서 빨리 밟아줘야 돼. 미리 빨리 밟아야 돼. 빨리 밟아야 돼. 아스팔트는 접지력이 좋아서 한 바퀴 안 돌지만 이건 한 바퀴 돈단 말이야. 그래서 페달링이 빨라야 돼. 넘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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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으로. <laughs>
가만히 가.
오케이, 오케이. 오, 날려간다. 오, 오, 날려간다. 오, 날려간다. 달려가겠습니다. 자, 저기가 정상인데. 여부재, 여부재, 지천과 동명 사이에 있는 고개에 있는 고개인 것입니다. 여부재 정상을 점령하고 동명중고 쪽으로 넘어갑니다. 오, 길 좋네. 3.1km가 남았다고 합니다. 맞나 모르겠다. 이정표가 나오네. 엉덩이 뒤로 쭉 빼고 페달 중간으로 해야지. 왼쪽까지 밑에 가는 것보다는 3T 가는 길.
어? 이게 더 빠르다. 아, 타고 내려올 자신이 없다. 무섭다. 이게 더 빠르다.
<laughs> 저게 또 빠르고 저게 또 재밌대요. 재밌는 건 아니겠지.
이 세상에 근심된 일이 많고 참 평안을 몰랐구나. 내 주 예수 널 사랑하시오. 또 평안히 쉬리로다. 주 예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내 주 예수 날 사랑하시오니 오 평안히 쉬리로다.
그 깨끗한 마음, 깨끗한 순정이라 해야 되나? 때묻지 않는 마음, 심성. 네. 잘 놀았나요? <laughs> 도시락 먹는 게 뭐 짱이죠, 뭐 최고죠 뭐. 오늘 소풍 나왔습니다. 소풍, 한석의 소풍. 해제. 아이고 놀래라. 됐나? 팔거천 자전거길을 달리고 있습니다. 팔거천 자전거길을 달리고 있습니다. 파길.
자전거요. 자전거요. 팔달교 위를 지나고 있습니다. 역시 입체적다리구만. 가면서 쭉 지나가라. <laughs> 소야교를 지나고 있습니다. 다음은 서변대교. 다음은 서변대교. 서변대교입니다. 서변대교. 오른쪽으로 팔달교, 이쪽에는 시내 들어가는 길이겠죠? 하나는 진입노선. 다음은 문태교를 지나겠습니다. 태교 얘기하고 있어. 우리 끝까지는 못 가겠죠. 침산교에서 설 겁니다. 침산교와 경대교 사이, 경대교 맞나 이거? 고맙습니다. 성북교구나, 성북교. 경대교를 지나고 있습니다. 다음은 칠성교. 여기 보시면은 고가도로가 있습니다. 범어네거리 6시 14분 범어네거리를 지나고 있습니다. 다 왔네요, 우리 또. 범어네거리 다 왔지.